지게 되는데 폐도 여기 위쪽이 조금 높고 오른쪽이 높고 세 개의 엽으로 나뉘어지고요. 왼쪽은 쇄골 아래로 돼서 두 개의 엽으로 나누어져요. 그래서 그때도 말씀드린 게 횡격막이 이렇게 꿀렁꿀렁 움직이거든요. 그러면 이쪽으로 기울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기계처럼 이렇게 좌우가 맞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게 한쪽으로 기울어졌을 때 조금 기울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한 이만큼 기울어졌다고 느끼면 원래 자연적인 움직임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더 기울어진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거가 짧아졌다는 게 그렇게 어, 간단한 문제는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를 짧게 해보세요. 짧게 해보시면 어때요? 횡격막 있는 데랑 흉골이, 야, 저기 늑골이 올라가죠. 그리고 내려보세요. 그러면 이게 내려가죠. 전체적으로 심폐 쪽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가 짧아졌다는 건, 이렇게 돼서 짧아졌다는 건 이 꿀렁거림이 더 심해졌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오장육부에 영향을 주게 돼요. 그럼 그때 문제는 뭐냐면 심리적인 압박이 굉장히 많이 커져요. 왼쪽으로 눌리게 되면 오른쪽 뇌가, 오른쪽으로 눌리게 되면 왼쪽 뇌가 압박을 받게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균형을 맞추는, 이 목의 균형을 맞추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보통은 어때요? 이게 이렇게 거북목으로 나가 있죠. 그래서 이게 나간 이유는 그냥 앉아서 해보셔도 알 텐데요. 목을 앞으로 빼보시면 어때요? 배가 늘어져요. 당겨보시면 어때요? 배가 수축되죠. 해보셔야 돼요. 선생님 해보셔야 돼요. 목이 나가보세요. 그러면 배꼽 위쪽이 늘어지죠. 근데 당겨보시면 어때요? 완전히 수축돼서 여기가 딱 이렇게 조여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목이 나갔다는 건 어떻게 보면 이 전반적인 흐름 자체가 이미 눌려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어서 오세요. 여기가 이렇게 눌려 있으면 이쪽 뒤 라인 있죠. 이쪽 뒤 라인이 있는데 여기가 눌리면서 이쪽에 그 해부도를 보면 신경이, 혈관과 신경이 쫙 뻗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다 올라가서 이 후두엽을 자극해야 되는데 이 후두엽은 시신경과 아주 직결돼요. 시신경은 뇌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요. 그러니까 정말 빠르게 반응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딱 반응해서 이쪽으로 오는데 이 후두엽 쪽에 보면은 이게 깨달음, 그러니까 상황을 바라보고 awaken road로 가는 것과 직결되는 게 요 라인이라 그래요. 그럼 거북목이라는 건 반대로 내가 갖고 있는 뇌 기능이나, 제가 여기도 깔아놨어요. <laughs> 뇌 기능이나